French Retro Tissue Box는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제품이에요. 앤티크 스타일이 돋보여서 거실이나 다이닝 테이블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가 굉장히 좋답니다. 이동식 티슈와 잘 어울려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이 세련되고 품격이 느껴져서 손님들이 오셨을 때도 자랑하고 싶어지는 아이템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때도 그냥 놔두기만 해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훌륭하니 정말 추천합니다. 거실용 세라믹 티슈 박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돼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줘요. 특히 사기 그릇 재질이라 튼튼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동식 티슈를 넣기에 딱 맞고 실용성도 뛰어나서 식탁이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선물용으로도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 친구 생일 선물로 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창의적인 디자인 덕분에 데스크탑 장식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이 제품은 살림꾼 아줌마들 사이에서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라운드 변기 롤종이 컨테이너는 정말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실이나 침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이동식 티슈를 쉽게 보관할 수 있어 필요할 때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현대적인 스타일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방진 기능 덕분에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심되고 가족 모두가 사용하기 좋아서 추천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집안의 정리가 한층 더 쉬워졌답니다.